카카오와 카카오페이가 개인정보 유출 논란으로 ESG 등급이 하락했습니다. 카카오는 ESG 사회 부문에서 A 플러스에서 B 플러스로, 카카오페이는 A에서 B 플러스로 각각 등급이 하락했습니다. 한국이에스지기준원은 카카오와 카카오페이가 고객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외부로 제공한 점을 등급 조정 사유로 들었습니다. 금융감독원의 검사에 따르면 카카오페이는 이천십팔 년부터 알리페이에 사천만 명이 넘는 고객 정보를 무단 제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카카오페이에 대한 제재 절차를 준비하고 있으며 유사 사례를 고려할 때 상당한 금전적 제재가 예상됩니다. 특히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라는 요구도 커지고 있어 앞으로 관련 규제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이번 사건은 빅테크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ESG 기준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연합 등 국제사회에서 ESG 기조에 맞춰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기업의 개인정보 보호 의무가 강화되는 가운데 국내 빅테크들의 정보관리 방안이 중요한 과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